오늘 설명드릴 차량 7 시리즈. 이번 달에 740 M 스포츠 모델 하나, 그리고 740 리미티드 에디션 이렇게 두 가지 모델이 출고를 해드리고 있는데, 벤츠는 이제 4월 달부터 가격 인상이 된다고 하는데 저희는 이제 금액이 이미 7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올랐습니다. 740i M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1억 7,600이고 그리고 740 리미티드 에디션은 1억 6,080입니다. 차이점이 뭐냐면 1,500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 여기 보시면 발 받침대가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리미티드 에디션에는 이런 발 받침대가 없고 시어터 스크린 이 부분 자체가 이제 빠지게 됩니다. 사실 오너 드라이빙 하시는 분들은 이 차량이 필요가 없죠. 뒤에 타실 일이 없으시고 본인이 이제 주행을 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저도 이번 달에 나갔을 때 7 시리즈 리미티드 에디션 같은 경우에는 조금 젊으신 대표님 차량 출고 진행을 하셨고, 또 뒤에 타실 일도 있으시고 패밀리카로도 쓰시기에도 뒤에 모니터가 있는 게 좋고 더욱 편안한 착좌감을 가지실 수 있기 때문에 740i M 스포츠로 보신 대표님 이렇게 출고 두 대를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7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장점이 너무 많아요. 일단 뭐 출력도 너무 훌륭하고 381마력에 53토크, 연비도 9.2, 뭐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들어가기 때문에 연비적인 부분도 같이 잡고 있고요. 엑설런스 클럽이라고 아시죠? 그래서 엑설런스 클럽에 대한 콜센터가 따로 있습니다. 서비스적인 부분에 대해서 불편함 없게끔 받으실 수 있게끔 조금 더 빠르게 준비를 해드릴 수 있는 서비스 전담 센터가 있고요. 에어포트 서비스라고 있어요. 여행 가실 때 이제 인천에 주차하시기 쉽지 않은데 엑설런스 클럽 이용을 하시면서 인천에 이제 드라이빙 센터에 차량 맡기시고 이제 1년에 2번 무상으로 준비를 해드릴 수 있으니까 너무 좋죠. 안녕하십니까, 장성민 대리입니다. 오늘의 출고차 바로 7 시리즈 리미티드 에디션입니다. 리미티드하고 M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차이점이 여기 보시면 여기 있는 라운지 시트 있잖아요. 발판이 올라오는 시트가 리미티드 에디션에는 이제 빠지게 되고요. 시어터 스크린, 이 모니터 부분이 빠지고 스포츠 부스트 모드, 이렇게 세 가지가 빠지는데, 사실 오너 드라이빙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쓰실 일이 없으시기 때문에 금액 차이는 1,500만 원이 납니다. 법인 대표님이 진행을 하셨습니다. 리미티드 에디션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젊으신 대표님들께서 주로 찾으시고요. 패밀리카로 쓰셔서 아기들이 있거나 이렇게 뒤에서 모니터를 즐기시고 싶으시다 하시면 740 M 스포츠 모델, 이렇게 7 시리즈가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이건 이제 블랙의 타르투포 시트죠. 법인으로 또 진행을 하시면 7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추가 2% 할인이 더 들어가고 있습니다. 750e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고요. 자, 한번 주행을 해보겠습니다. 가솔린 그리고 전기가 같이 주행이 가능한 모델입니다. 그래서 현재는 전기로 가고 있고요. 출력이나 아니면 속도가 넘어가면 가솔린으로 바뀝니다. 엔진 출력이 바로 생성이 되면서 가솔린 출력으로도 즐기실 수가 있고요. 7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740D 디젤, 그리고 740 가솔린, 750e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 그리고 i7 전기차 라인업까지 이렇게 네 가지 라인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선택지가 있다. 그리고 이제 승차감 부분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보면 확실히 탄탄하죠. 주행감 자체가 이 플래그십 세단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컴포트하게 만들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편안해야 되고, 본인이 오너 드라이빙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상석에 앉으셔서 편안하게 주행을 즐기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패밀리카 사용을 하시는 경우도 계시고, 컴포트한 세팅이 되어 있는데, BMW 자체가 아이덴티티가 fun driving이잖아요. 운동 성능, 출력이든 코너링이든 이런 핸들링이든, 핸들링도 굉장히 가볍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스포츠한 세팅을 같이 즐기실 수가 있다. 이게 이제 BMW를 찾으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기본적으로 구조 자체는 다 탄탄해요. 에어 서스펜션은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코너링에 있어서도 흔들리지 않고, 지금은 또 다시 전기 모드가 돌아왔어요. 전기차를 타보시면 아시겠지만 750e, 뭐 X5 502, 5302 매력적인 이유 중에 하나가 전기 주행 감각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가고 서는 그런 기본적인 질감 또한 부드럽고, 전기 모드로 이제 주행을 하게 되면 정숙한 맛으로 가는 그 느낌 자체가 굉장히 훌륭하기 때문에, 그래서 전기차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이런 모델들이 인기를 끌고 있는 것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 더불어서 BMW는 엔진으로 개입할 때 너무 스무스하게 바뀌어요. 이게 정말 바뀌었나? 라고 할 정도로 다시 엔진 출력에서 전기로 돌아올 때도 너무 스무스해요. BMW 전기차를 타보시면 아시겠지만 울컥울컥거린다거나 아, 좀 멀미할 것 같은데 이런 부분이 전혀 없어요. BMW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차량을 정말 잘 만든다 라고 느껴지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모드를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스포츠 모드. 어떤 것들이 바뀌냐면 구동장치도 스포츠 세팅, 가솔린 모드죠. 6기통. 이 주행 안정성이라고 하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너무 편안해요. 그냥 이 차량이 더 달릴 수 있을 것 같고, 고속주행 안정성 체감상으로도 너무 뛰어나게 느껴지는 거죠. 7 시리즈를 고민 중이시라면 꼭 한번 시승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Kept running from the shadows in the night, realizing it was not worth the fight. Moving on alone was.